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155강이네요. 여러분, doubt that, suspect that. 아유, 요거 여러분, 아, 글쎄요. 수능에서 모의고사, 그러니까 수능 시험이든지 그 문법 문제로 물을 가능성은 좀 약간 떨어진다고 보여지고요. 물론 낼 수 있지만 충분히 수능에서는 약간 내긴 그렇고 이제 독해 때문에 그렇습니다. 독해 때문에. 특히 여러분 이 suspect that 보이죠? 요게 뭐냐면 suspect that이 이렇게 suspect that절을 쓰면 suspect that절을 쓰게 되면 뭐뭇이 아니라고 의심 생각하다 확신이 이 증거가 의심할 만한 증거가 있으면서 확신에 차서 하는 얘기거든요. 뭐가 아니라고 생각해. 아, 지금 아닌 것 같은데 막 이렇게. 아, 정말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표현하는 게 뭐냐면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보세요. 261페이지 잠깐 보겠습니다. 261페이지. 여러분 200 reading skill에서 동일 표현으로 그 단락을 이렇게 연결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 보면 suspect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게 시험에 한번 났었는데 이 suspect that 이하를 의심한다. That이 아니라고, that 이하가 아니라고 아, 뭔가 증거를 갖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뭔가 증거가 있으니까 뭐야, 확신이 높은 얘기입니다. 이거가 자기가 나름대로. 그래서 이 앞에 이런 문장이 표현이 나오고서 이런 표현이 나오고서 뒷문장에 뭐라고 봤냐면 conviction, 이게 확신이란 뜻 아닙니까? 이렇게 명사로 다른 의미로 다른 명사로 같은 의미를 갖다가 이렇게 다른 표현을 써준단 말이겠죠. 여튼간에서 조심해야 될 표현입니다. 자, 우리 185페이지 다시 가보서 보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doubt that, suspect that을 공부할 텐데 우리가 요 앞에 강의에서 154강 잠깐 볼게요. 바로 앞 페이지. 접사 if whether 요걸 공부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동사의 ask 궁금해하다, 의심하다, not sure 확신이 없다 이런 것 등으로 의문 상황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명사절을 나타내는데 if whether가 뭐야? if whether가 명사절로서 뭐뭐인지 아닌지란 뜻이 있죠. 그죠? 뭐뭐인지 아닌지. 그죠? 그 다음에 의주동, 간접의문 같은 거 이런 거 같은 명사절을 주로 쓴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물론 whether가 뭐뭐인지 아닌지, 뭐뭐인지 아닌지 말고 뭐가 있어요? 부사일 때 뭐뭐이든 아니든 또 뭐뭐일지라도 만약 뭐뭐 하면 이런 것들이 있긴 있지만 알겠죠? 알겠죠? 명사절 뭐뭐인지 아닌지가 있습니다. 뭐 이든 아니든도 있지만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공부했던 거는 의문 상황일 때 if whether를 쓴다고 그랬는데 의문 상황을 쓴다고 그랬는데 대박. 지금 여기 이제 우리가 155강에서 하는 건 뭐야? If whether가 아니라 that을 쓰는 경우가 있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 보세요.
Doubt 이게 뭐뭐인지 아닌지 의심하다. 의문 상황일 때 if를 쓰는 겁니다. If나 whether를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뭐야? 나는 의심스러워. 그가 간첩인지 아닌지 의심스럽다라는 얘기입니다. 의심 상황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는 지금 doubt that을 썼고요. That을 썼어요. 이럴 때는 이런 의미가 아니고 뜻이 바뀐단 말입니다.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doubt that과 suspect that을 우리가 뜻을 좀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냐면 요 doubt that은 that 이하가 아니라고 생각 의심하는 거예요. 근데 확신 또는 분명한 증거가 없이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알겠죠? 뭐뭐가 아니라고 그는 아이 간첩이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suspect that은 뭐냐면 그는 분명히 아, 간첩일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뭐뭐라고 간첩이라고 의심 생각하는 겁니다. 알겠죠? 뭐뭐라고 의심하는 거고요. 뭐뭐가 아니라고 의심하는 겁니다. 요 두 가지를 구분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알겠죠? 자, 이건 의문 상황이 아닙니다. 의문 상황이 아니에요. 알겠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건 여러분들이 그냥 참조해서 보시도록 하고요. 자, 1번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자, 토플 문제였는데, 자, 여기 뭐가 들어가느냐 했어요. No one, 아무도 is sure 했는데, is sure가 해석이 어떻게 돼요? 확신하다 뜻이 되죠. 완전히 확신한다. 근데 no니까 어떤 사람도 확신하지 못한다 라는 얘기입니다. 답은 뭘까요? 답은 what입니다. 이 what은 의문대명사입니다. 의문대명사면서 동시에 주어네요. 무슨 얘기입니까? 자, be sure가 마치 타동사처럼 해석되죠. 우리 앞에서 다 공부했던 거거든요. 타동사처럼 되어지는데 뭐라고 하냐? 의문 상황일 때 뭐라고 했냐면 not sure, doubt, 의심스러울 때 if whether나 의주동을 쓴다고 그랬잖아요. 의주동, 의주동, 그죠? 그래서 보면 다시 돌아와서 보면 이 what이 의주동이에요. cause 야기시키다. Boom, boom, 경기 호황, 호황기, depression 우울증도 되지만 뭐야? 불경기, 경기가 침체된 걸 말합니다. 붐과 depression을 무엇이 일으키는지 어디 자유 경제에서 를 이거를 어떤 사람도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의문 상황이라 지금 what을 쓴 겁니다. 불안전하죠. 그죠? 알겠죠? If 같은 거 쓰면 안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왜냐면 if 뒤에 완전한 문장이 아니잖아. 관대 what 정도 되면서 아니 의문대명사 what 되면서 뒤에 불완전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써놓은 것도 그냥 참조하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2번 볼게요. 자, 2번에 자, 어허, 이거 that 방주가 뭡니까? 콤마 찍고 얘가 주동이네요. 그죠? Overdo 하면 과도하게 하는 거니까 뭐야? 과도하게 be p.p. 수동이니까 과도하게 되어진다는 얘기네요.
자, 부사 접속사 전체가 부사절이네요. 그죠? 뒤에 대빵주동 있으니까. 눈 접촉이 eye contact은 훌륭한 도구입니다. 뭘 위한? develop. 자, 친밀함과 신뢰를 자, 발전시킨다는 얘기네요. 자, 전명 동명사 썼고요. 그죠? 친밀함과 신뢰를 발전시키기 위한 훌륭한 도구이다. 그런 반면에, 반면에라는 얘기 뭐예요? 아이고, 훌륭하지만 이제 나쁜 거 얘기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삼쾌가 대머리인 반면에 이런 뭐예요? 뒤에 좋은 거 나오겠다는 거죠. 그죠? 삼쾌는 마음이 착한 반면에 뒤에는 나쁜 거, 대머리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크게 봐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Eye contact가 이런 거라는 좋은 도구인 반면에 eye contact 이것이 뭐야? 과도하게 되어질 수 있다. It은 뭘까? It은 그렇죠. Eye contact겠죠. Eye contact 과하게 되면 안 좋을 수 있어. 이런 얘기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여러분 요거 중요해요. 독해에서 똑같은 것이 말되어질 수 있어요. 뭐에 대해서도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of 이하에 대해서 똑같은 게 말되어질 수 있다는 얘기 뭐예요? of 이하도 마찬가지예요. 라는 얘기예요. 위 첫 번째 문장에서 말한 것처럼 of 뒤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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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도 요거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도 똑같은 것이 말되어질 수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 요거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자, 집중된 look 표정, 쳐다보는 거, 표정 혹은 뭐에 대해서 관심, 걱정, 자, 동정. 아, 누군가를 동정하고 관심이 있고 걱정해서 쳐다본단 말이야. 집중되게. 이런 것도 똑같이, 이런 거에 대해서 똑같은 게 말되어질 수 있어요. 마찬가지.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얘기 뭐야? 이런 것도 뭐야? 좋은 도구가 되죠. 친밀감을 향상시키는 거, 신뢰를. 그러나 과도하게 되어질 수 있단 말이야. 과도하면 안 좋다는 얘기 되겠죠. 그죠? 자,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그런데 문장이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전명이 그러니까 한꺼번에 이 전명 한꺼번에 이렇게 볼게요. 전명 이렇게 가는데 명, 명 주동 나오네요. 그죠? 그죠? Adopt는 이거 뭐 채택하다는 뜻 아닙니까? 채택한다는 얘기 뭐예요? 그걸 사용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기 VT고요. 이렇게 보면 안 돼요. 저는 타동사고 이 명접 나왔어. 이러면 안 돼. 알겠죠? 내가 일부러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이 whether가 부접일 때 뭡니까? 부접일 때 whether가 뭐뭐 이든 아니든 뭐뭐 이든 아니든 있어. 이든 아니든. 알겠죠? 어? 자, 다시 다뤄 볼게. 얘가 부사접사예요. 부사접사. 이게 어디까지 갈까요? 이게 어디까지 갈까요? 이게 끝까지 갑니다. 끝까지 갑니다. 그리고 말입니다. 요 병렬 구조가 있는데요. 이 병렬 구조가 뭘 연결할까요? 뭘 연결할까요? 뭘 연결할까요? 병렬 구조는 독해력을 향상시키는 지름길입니다. 에이, 요 whether 색깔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whether랑 what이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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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이 about이 전치사가 있는데요. 여기 있죠. 요거 A, 그 다음에 what 이하 전체가 얘가 B입니다. 즉 about이란 전치사에 공통으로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해석해 볼게요. 자, 얘는 부사접사예요. 너가 그 사람들한테 말을 한다. 응? 알겠죠? 말을 해. 뭐에 대해서? 너가 정신적 충격이 컸던 아주 트라우마가 있는 어린 시절의 경험, 아주 큰 충격이 있었던 거. 이런 거에 대해서 또는 아니면 너가 지난 밤에 저녁 식사로 먹었던 것, 관대화시네요. 먹었던 음식. 그러니까 놀라운 충격적인 경험. 그 다음에 저녁 식사 뭐 먹었는지 알겠죠? 이거에 대해서 너가 그들의 이거에 대해서 얘기하든 혹은 이거에 대해서 너가 말하든 이거든 저든 너가 채택하는, 너가 하게 되는 이런 어떤 표정, 알겠죠? 이런 표정도 같은 것이 말되어 있어요. 즉 이런 표정에서도 똑같이 너무 과도하게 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어렵죠? 자, 3번 가겠습니다. 자, 지금 3번에 아까 우리가 했지만 suspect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뭐뭇이 뭐뭐라고 의심 생각하다고. 이건 아니라고 생각 의심하답니다. 이거는 증거가 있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자, 답이 뭘까요? 영국은 시작했습니다. 뭐 하기 시작했습니다. doubt suspect 하기 했어요. that 명접 that 어떤 사람이 염탐하고 있대요. 탐색 그 간첩 행위를 하고 있는 거죠. 스파이. 그들의 회의를 말이죠. 그러나 그들은 결코 생각하지 못했네요. that 이하라고 생각하지 못했네요. 명접 that 이것이 리디아. 리디아라고. 그러니까 리디아가 결국 뭐 염탐질을 간첩 행위를 했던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요? 그쵸. suspect가 돼야 되네. 영국은 뭐야? 누군가가 그들의 회의를 염탐하고 있다라고 의심 생각하고 있어서 증거가 있시. 그랬는데 그들은 그 사람이, 그 염탐하고 있는 사람이 리디아라는 걸 몰랐다는 거지. 알겠죠? 그래 이게 말이 됩니다. 자, 4번도 보겠습니다. 4번. 자, 이 문장의 대빵조는 뭡니까? when이네요. 그죠? 그 다음 이렇게 나오겠네요. when 부사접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비평을 합니다. 높은 월급을 말이죠. 관대비 생략됐습니다. 주어진 어떤 특정한 엔터테이너나 운동선수, 그죠? 연예인이라든지 운동선수에게 주어진 높은 월급을 비평할 때 누군가가 막 비평해. "어, 유재석 돈을 저렇게 많이 받을 수 있어?" 이렇게 비평한단 말이야. 그럴 때에 사람은 단지 that 이하라고, 자, 뭐야? That 이하라고 의심 생각할 수 있어요. 자, 그 비평이 뭐야? 시기 질투의 근거에 있다라고 그렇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doubt이 아니라, 알겠죠? 뭐뭐가 아니라 아, 이렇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suspect that. suspect that이 제일 빈도수가 높으니까 조심하세요. 알겠죠? 뭐뭐라고 의심 생각하다. 자, 이렇게 해서 if whether를 140, 154, 155강으로 끝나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어지는 게 이제 의문사 연구에 대해서 공부가 되어지겠습니다. 알겠죠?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